겨울을 지나 봄이 되어서도 비나 눈 소식이 잦은 요즘입니다.
정말 이쁘다. 우와.
지금 이곳 충청과 남부 내륙, 제주도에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. 내일은 다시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비나 눈이 확대되겠습니다. 강원 내륙과 산지에 내일까지 최대 오 센티미터의 눈이 더 내리겠고 충청과 남부 내륙에도 최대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비로 내린다면 예상 강수량은 대부분 오 밀리미터 미만입니다. 약간의 기온차에 따라 비가 눈으로 내리고 눈이 비로 바뀌어 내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비교적 포근했지만 내일부터는 기온이 다소 낮아지겠습니다. 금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, 주말 아침 영하 삼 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 지역별 기온입니다. 중부지방은 춘천이 영하 이 도, 청주가 삼 도로 아침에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겠고 한낮에 십 도를 밑도는 곳이 많아 오늘보다 낮아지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대구가 이 도로 출발해 한낮에 십 도까지 오르는 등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낮겠습니다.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, 사 미터로 높게 늘겠습니다. 이번 주말에 모처럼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삼월 육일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마칩니다.
내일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